안녕하세요, 겜마톡입니다. 저를 계속 보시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게임을 아주 오래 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게임 중독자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는 일 중독자입니다. 저는 10대 후반부터 약 10년 정도를 게임을 아예 안하고 살았던 사람이고 하루 평균 18시간을 일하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다 게임 관련 일을 하게 되면서 현재 게임 시장을 직접 체험하기 위해 10년 만에 복귀한 메이플에서 초보자를 키우게 되었는데 뭘 해도 대충대충 하는 걸 싫어하는 성격이라 어쩌다 보니 곧 초보자 전섭 랭킹 1등을 앞두고 있네요. 아무튼 그러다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 운영하던 사무실을 정리했고 책임져야 하는 와이프와 아들이 있는 저는 돈을 벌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유튜브였죠. 근성있게 키운 초보자 캐릭터를 앞세워 근성왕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스스로 달고 컨텐츠들을 만들어갔습니다. 그 많은 컨텐츠 종류 중에서 왜 하필 근성을 선택했는지 그 결정을 내렸던 당시의 겜마톡에게 꼴밤 100대 정도를 때리고 싶네요. 아무튼 돈을 벌기 위해 시작한 유튜브이지만 영상을 만들고 그 영상을 보면서 감격하고 즐거워해 주시는 분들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즐겁게 채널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실 제가 하고 있는 이 컨텐츠들은 소요되는 시간에 비해서 수입이 아주 작습니다. 메이플에서 신박한 육성으로 떡상하기 시작하자마자 메이플 환불 사태가 터져버린 이유도 있긴 하겠지만 뭐 외부 요인을 핑계로 대고 싶진 않아요. 바로 어제 올린 영상만 보더라도 320시간을 플레이해서 14분으로 압축한 영상을 올렸고 과거 좋아요 1당 고자비 1개 공약에서는 24시간 동안 23,000개가 넘는 좋아요를 받아서 838시간 동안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이때 사용한 고자비 값만 현금 가치로 약 150만원이네요. 그렇다고 이 돈이 아깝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땀 한 땀 눌러주신 좋아요의 결과니깐요. 그런데 저는 가장입니다. 먹여 살려야 하는 와이프와 처자식이 있어요. 많은 시간 동안 몰두해서 제작되는 유튜브 영상들에서 나오는 수익을 보면 언제 와이프에게 등짝을 맞게 될지 항상 긴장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사실 그것도 그건데 제가 일에 너무 몰두하다 보니 코로나를 핑계로 아들과 놀러가본 횟수가 상당히 적다는 사실에 아들을 보면 항상 미안해져요. 그래서 이번에는 시원하게 돈도 벌고 아들이랑 재밌게 놀고 와서 열심히 일에 몰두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새로운 공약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최근에 제가 시작한 마인크래프트에서 멤버십 가입자분들의 닉네임을 블럭으로 한 분 한 분 적어드리는 프로젝트입니다. 멤버십은 총 5개의 등급으로 나눠져 있으며 멤버십 등급에 맞는 블럭으로 한 분 한 분 닉네임을 적어드릴 건데요. 유튜브 닉네임은 한글 기준으로 21글자까지 설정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의 닉네임이 아닌 문장으로 하고 싶은 말을 적어도 되고 친구 혹은 지인을 향한 메시지 아니면 광고 문구도 괜찮습니다. 아니 근데 단돈 1990원으로 광고해주는 거면 너무 혜자인가? 이 공약으로 인해 겜마톡이 드디어 돈에 미쳐서 날뛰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실험을 하나 해봤습니다. 다이아 블럭으로 겜마톡이라고 하는 세 글자를 써보려고 했는데 7시간 넘게 광질해서 모은 다이아로 겜 한 글자밖에 못 써서 나머지는 redstone 블럭으로 작성했습니다. 6글자를 다이아 블럭으로 쓰려면 40시간이 넘게 걸리겠네요. 뭐 어차피 어차피 다이아 등급까지 결제하시는 분은 없을 테니 걱정은 안 됩니다. 설마 다이아 등급 결제하고 요딴 글자로 이름을 도배하시는 분은 없을 테니 말이죠. 아, 혹시 멤버십에 가입하고 싶어도 가입할 수 없는 잼민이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영상에 댓글을 달고 댓글에 좋아요 50개 이상 받으시는 분들은 흙블럭으로 이름을 써드리도록 할 테니 참신한 댓글도 남겨주세요. 자세한 규칙 및 주의사항들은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주시고, 이거 잘못하면 평생 컨텐츠가 될 수도 있다고 주변에서 걱정하시던데 괜찮아요. 저 근성왕 겜마톡입니다. 그럼 저는 이 공약에서 사용할 초대형 광산을 만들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2주 뒤에 만나요. 안녕.